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KAIST 조천식 녹색교통대학원의 강남우이고요. 네, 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아마 그 제목에는 generative design의 뭐 방향성과 뭐 필요성 이렇게 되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맥락에서 그러니까 공학 설계에서 data-driven generative design이 뭔지, 그래서 저희가 해왔던 디자인 오토메이션이 딥러닝을 만났을 때 어떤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어, 전반적으로 소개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generative design이란 말 자체를 되게 각 영역에서 자기의 scope에 맞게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사람마다 조금 이해가 다르긴 하지만 좀 이제 넓은 관점에서 generative design이 뭔지를 이제 과거 어, 논문들을 살펴보면 결국에 이제 어떤 컴퓨터가 스스로 사람을 대신해서 어떤 design space에서 새로운 디자인을 탐색할 수 있는 모든 방법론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론들의 어, 그러니까 목적이 결국에 어쨌든 design space를 explore 하는 거고, 결국에 그렇게 되면 어떤 conceptual한 디자인을 만드는 그 단계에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새로운 영감. 나는 자꾸 동, 동그라미에서만 생각했는데 저쪽에 네모 디자인도 있고 세모 디자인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디자인 프로세스에서 가장 어, 어려워하는 게 반복적인, 뭐 그러니까 그냥 멋있는 말이 안 떠오르, 안 떠오르네요. 노가다 성의 일을 네, 줄여주는, 그리고 좀 더 창의적인 일에 집중해라 라고 하는 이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generative design이 non engineering domain에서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사실 generative art라고 하는 것들, 왼쪽 그림 보시면 뭐 이렇게 그러니까 알고리즘 base로 다양한 디자인들을 만드, 아트를 만드는 것. 그리고 요즘 블록체인이랑 혹시 엔에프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 crypto art라고 해서 이렇게 한 만 개 정도의 희소한 아트 작품을 만들어서 그걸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 희소한 건 백삼십억 원 가량에 판매되는 거죠. 이렇게 정말 단순하게 모자, 눈, 뭐 색, 얼굴 색깔을 조합하는 것만으로도 저런 가치를 만들어내는 걸 보면서 제가 뭐 밤새도록 자동차를 설계해봤자 뭐 무슨 의미가 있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죠. 그리고 이제 정말 딥러닝의 generative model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사, 그러니까 실사진에 가까운 이미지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런 아트 쪽에서는 결국에 그러니까 non engineering domain에서는 그냥 퍼포먼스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요. feasibility나 manufacturability 전혀 고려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좀 더 되게 자유롭죠. 무언가를 만드는데. 하지만 저희는 그렇지 않죠.
그러면 engineering design domain에서의 generative design research들은 어떻게 어, 되고 있는지 보면 이제 뭐 generative design이라는 말로 혹은 topology optimization이라는 말로 혹은 또 parametric design이라는 말로 혹은 inverse design이라는 말로 또 이제 딥러닝을 이용한 deep generative model 이런 표현으로 좀 다양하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서로 굉장히 유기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제 나무보다는 좀 숲을 좀 보면서 서로 아, 요런 요런 비슷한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같이 공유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컨텐츠인데요. 소개드릴 내용들이. 그래서 사실 이걸 뭐 이 차원 도면에 이렇게 정확히 표현을 할 수는 없었는데요. 크게 이제 generative design이 있고 그 안에 parametric design도 있고 topology optimization도 같이 엮여 있고 데이터를 활용한 deep generative model도 있고 또 한편에 inverse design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먼저 generative design인데 딥러닝을 활용하지 않는, 데이터를 활용하지 않는 generative design부터 사-, 간단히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관심 있는 딥러닝 혹은 data driven으로 generative design을 하는 연구들, 앞에 이제 유영근 박사님께서도 소개를 잘 해주셨는데 위상 최적, 최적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또 그냥 정말 순수하게 데이터만 가지고 하는 deep generative model들, 그리고 물리적인 저희가 갖고 있는 지식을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inverse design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데이터를 활용하지 않는 generative design부터 보시면요. 사실 generative design을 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parametric한 디자인, topology optimization, 뭐 shape grammar, 뭐 다양한 방법론들이 있는데 엔지니어링 쪽에서는 그래도 parametric design이랑 topology optimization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parametric design이라는 건 사실 이 디자인을 하나의 벡터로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뭔가 feature들을 우리가 정의만 잘 해두면 얘를 하나의 벡터로 만들 수 있고 한가 하나하나 하나를 이렇게 어, 변경을 하면 거기에 맞게 알고리즘에 맞게 서로의 관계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이 나올 수 있게 하는 뭐 스포크의 개수라든지 구멍의 개수라든지. 하지만 이런 거는 또 이제 전체 space를 정확히 담기에는 한계가 있죠. 룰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제 위상 최적화죠. 위상 최적화는 정말 정해진 공간 안에서 재료를 넣고 빼고 모든 위상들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하지만 이럴 때는 또 저희가 그냥 물리적인 어, 법칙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들어 보면 약간 외계인스러운 디자인밖에 나올 수 없는 한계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미성은 좀 떨어지죠. 강성은 좋지만. 그래서 요즘 자동차 디자인들 보시면 parametric design을 되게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릴 종류에 굉장히 요즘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 사람이 일일이 그린 게 아닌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어, 이렇게 어, 뭐 이런 패턴들, 패턴들을 생성하는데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 디자인 tool도 많이 있고요.
그럼 그게 parametric 어, design based의 generative design이었다면 그럼 위상 최적화 기반의 generative design을 좀 살펴보면, 일단 위상 최적화를 이해를 하시면 어떤 구, 이런 티비를 이제 얹어 놓을 수 있는 구조물을 내가 설계하고 싶으면 뭐 boundary condition을 정하고 force의 위치 크기를 정해주면 compliance를 minimization 할 수 있는 가장 stiff한 구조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재료를 넣고 빼고만 결정을 해서. 근데 이건 그냥 최적 설계거든요. 사실 generative design이라는 건 좀 뭔가 다양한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탐색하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 이건 최적 설계랑 무슨 차이가 있냐? 라고 해서 사실 이런 다양한 디자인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최적 설계여도 다양한 local optima가 존재할 거다라고 하면 뭐, 뭐 서로 다른 initial design에서 시작한다든지, 그리고 optimization에 그 들어가는 여러 가지 파라미터들, 뭐 penalization factor, 뭐 파라미터, 어, filtering method 이런 위상 최적화 특화된 그런 파라미터 값들을 바꾸어주면 새로운 local을 찾을 수 있죠. 또 가장 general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그냥 multi objective 문제로 푸는 겁니다. 그래서 compliance를 minimize 하는 것과 동시에 볼륨을 minimize 하려면 서로 상충이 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Pareto front의 디자인들을 찾을 수 있겠죠. 그럼 이것도 generative design의 목적에 맞겠죠. 또 요즘 이제 Autodesk에서 많이 하는 방법은 약간 problem definition을 바꿔주는 건데, 뭐 제조 공법이라든지 뭔가 어, 프로그램을, problem을 정의하는 그런 파라미터를 바꿔주면 거기에 맞게 새로운 디자인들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 위상 최적화만을 가지고 데이터 없이 그렇게 다양한 디자인도 만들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 산업에서는 topology optimization과 generative design을 좀 혼용해서 말을 쓰죠, 그냥. 근데 저희가 관심 있는 건 data-driven generative design입니다. 그렇죠? 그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그 디자인이라는 걸 어떻게 representation을 할 수 있느냐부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딥러닝을 활용하려면 결국에 얘가 이해하기 좋은 숫자로 나타내야 되니까요. 그래서 뭐 제일 쉬운 게 이제 이미지죠. 혹은 voxelization에서 voxel, 그리고 point cloud, 그리고 mesh 그대로, 아니면 뭐 에스디에프라는 것, 뭐 서로의 거리 관계, 그리고 parametric하게 정의하는 거, 그 grammar로 정의하는 거, 그래프로 정의하는 거, 방금 지엔엔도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런 접근으로 전처리만 되면 내가 가진 캐드 데이터를 저런 식으로 딥러닝 이해할 수 있게만 하면, 사실 engineering design 쪽에서는 제일 많이 사용하는 generative 모델들이 뭐 겐이랑 브이에이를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오히려 굉장히 SOTA 모델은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요즘 이제 비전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작년부터 Transformer가 엔엘피 쪽부터 이제 비전을 이제 많이 잠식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왜 많이 사용이 안 될까라고 보면 데이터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Transformer나 이런 SOTA 모델 같은 경우 데이터가 많을 때는 굉장히 성능이 우수한데 그렇지 못할 땐 성능이 기존의 씨엔엔과 유사하거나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사실 뭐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저희는 사실 데이터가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거기서 말하는 그 수십만 개 데이터라는 게 사실 저희 현실에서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단순한 형태의 모델들이 많이 사용되고 오히려 여기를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 physics를 많이 가미를 하죠. 그래서 엔지니어링 도메인에서 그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보면 이제 위상 최적화에서 활용을 많이 하고요. 왜냐면 그 위상 최적화라는 게 마치 이미지처럼 보이기 때문에, 픽셀처럼 보이기 때문에, 쓰리디로 보더라도 voxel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많이 굉장히 하, 되고 있는 분야가 microstructure, nanostructure, metamaterials. 걔네도 구조물들을 보면 투디 이미지스럽죠. 제가 재료 쪽이 아니라서 잘은 모르지만 이쪽이 굉장히 딥러닝을 정말 잘 활용을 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특히 inverse design은 이쪽에서 정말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죠. 그래서 새로운 디자인을 어, 물리적으로 의미 있는 새로운 구조물을 찾아내는 것. 그리고 이제 투디 shape, 그러니까 투디 어떤 설계 혹은 쓰리디 shape, 그러니까 쓰리디 캐드 데이터를 생성하는 것, 혹은 뭐 kinematic synthesis, 뭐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일단 요 볼드체로 되, 되어 있는 어떤 구조물에 대해서, 특히 쓰리디 구조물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벌써 십 분이 지났는데요. 이제 이 번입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딥러닝에 관계된 어, 연구들. 그래서 먼저 위상 최적화에 딥러닝이 가미된 연구들을 제가 조금 리뷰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리뷰를 해봤을 때 뭐 이게 좀 흐리게 보이네요. 목적별로도 나눌 수 있고 어떤 머신러닝 방법이 사용되는지도 나눌 수 있고 어떤 식으로 data driven 모델의 에프이에이를 활용을 하는지도 볼 수 있고 input 데이터별로 저, 연구가 나뉘기도 하고 어플리케이션별 loss function을 어떤 식으로 어, 저희가, 저희가 가진 물리적 지식을 넣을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어떻게 일반화할 수 있는지, 내 어, 문제뿐만 아니라 general하게 풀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연구자들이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고 있어서 네, 이제 논문이 너무 많습니다. 이쪽 분야는. 그래서 일단은 그냥 목표별로, 그러니까 목적별로 보면 앞에서도 이제 유 박사님 소개를 해주셨는데 이제 acceleration 하는, 그러니까 이 위상 최적화라는 게 수렴하는데 오래 걸리다 보니까 앞부분은 에프이에이로 하다가 뒷부분은 그냥 딥러닝으로 바로 그냥 가속화해서 건너뛰는 거죠. 그게 acceleration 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 이제 연구하는 분야는 non-iterative, 아니 처음부터 그냥 end to end로 바로 real time으로 생성하자. 그렇게 하면 그냥 이미 만들어 놓은 위상 최적화 결과물을 그냥 end to end로 학습하는 그런 방법들.
그래서 그냥 설계 조건만 넣어주면 짠 하고 나오게 만드는 거. 또 이제 조금 더 나이브한 방법은, 예전에 했던 방법은 그냥 에프이에이를 그냥 메타, 그냥 딥러닝으로 meta model만 만들어서 그냥 이걸 가지고 계속 gradient를 구해가면서 위상 최적화를 하는 방법. 그러니까 뭔가 계산이 많이 오래 걸리는 경우에는 이런 방법이 또 유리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소개드릴, 그러니까 강조하고 있는 이제 generative design. Generative design은 뭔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구조물들을 생성해낼 수 있는 방법들. 다양성 측면에서. 그 다음 마지막으로 머신 러닝 많이 사용되는 것은 이제 post processing, 후처리입니다. 그러니까 위상 최적화를 했을 때 뭔가 흐릿흐릿한 사진들을 뭐 이렇게 말끔하게 뭐 에스브이엠 같은 걸 많이 쓰는, 쓰는데 그렇게 하면 영, 일 정확히 구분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류의 방법론들이 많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플리케이션을 보면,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을 보면 이제 아직 갈 길이 멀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까도 그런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 사실 아직 리서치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거의 그냥 투디 어떤 toy 문제죠. Toy 문제가 주로 많이 있고 쓰리디로 가는 순간 조금 이제 버거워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딥러닝이 사용이 되기에는. 그래서 아직 좀 갈 길이 멀지만 이걸 잘 활용만 하면 어 뭐 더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그래도 그냥 data driven을 하는 사람보다 더 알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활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에프이에이를 사용을 할까? 그래서 뭔가 뭐 그 트레이닝 과정 중간중간에 에프이에이로 뭔가를 계산해서 넣어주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loss function 자체에 에프이에이를 넣어서 그걸 backpropagation해서 위상 최적화를 찾는 방법도 있고요. 또, 또는 뭔가 트레이닝을 하는 데이터를 쓸 때 그냥 어, 어떤 설계 조건만 주는 게 아니라 초기 에프이에이에 대한 뭐 스트레스 분포, 분포라든지 그런 inform을 같이 넣어주는 방법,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데이터를 어떻게 넣는 게 좋으냐? 그러면 씨엔엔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투디 매트릭스 형태로 이미지로 넣는 경우, 그리고 뭔가 이미지만 넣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iteration 중간 단계 이미지나 어떤 gradient 이미지를 넣는 경우, 뭐 다양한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방금 전에 보여드린 건 결국에 그냥 위상 최적화를 위한 머신러닝의 접근이고, 정말 그 위상 최적화를 이용해서 어떻게 generative design을 하는지를 좀 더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이쪽을 주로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존 연구들 보면 아직 이 분야가 아직 많은 연구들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근데 왼쪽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기초적인 neural network를 뭐 다양한 어, reduce order method로 통해서 만든 만들 수 있는 애들, 뭐 이런 연구들이 있고, 뭐 오른쪽 같은 건 이제 강화학습을 이용을 해서 좀 다양한 쓰리디 structure를 topology로 만들어내는 것들, 이런 연구들이 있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예전에 했었던 연구는 일단 아까 위상 최적화도 그 multi objective 문제로 풀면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과거 디자인을 받아서, 그러니까 reference design을 받아서 이 reference랑 닮으면서 compliance가 minimize 되는 디자인을 찾아라고 multi objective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나 닮아야 하는지 weight를 바꿔주면 또 다양한 디자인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compliance를 더 낮춰야 할지 아니면 시장에 있는 디자인을 더 닮아야 할지, 그렇게 하다 보면 물론 이제 이런 부분별로도 만들 수 있고요. 다양한 디자인을 만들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piece별로도 만들 수 있고 또 그거 자체를 학습을 시켜서 새로운 디자인을 이제 비겐으로 만들어서 다시 reference design으로 넣고 이걸 iterative하게 하는. 보면 이제 논문들 보면 이런 아이디어를 이제 많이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딥러닝으로 뭔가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걸 에프이나 우리가 엔지니어링 시뮬레이션을 통해 뭔가 새로운 걸 또 걸러내고 그 디자인을 다시 넣어주고 다시 만들고 이렇게 서로 유기적으로 어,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또 디자인, 그러니까 generative design에서 사실 가장 강조되는 것 중에 하나가 diversity거든요. 그러니까 다양한 걸 어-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이제 일단 위상 최적화 자체를 그냥 end to end로 학습을 해서 시간을 줄이자. 그래서 그냥 reference design이 들어가면 바로 새로운 디자인이 나올 수 있게 학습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강화학습을 이용을 해서 가장 다양한 디자인을 만들 수 있는 파라미터를 강화학습 에이전트로 찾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마치 design space를 이렇게 찾아 나가듯이 이렇게 해서 이제 다양한 디자인을 찾을 수 있게 하고요. 그러면 이제 그런 디자인들을 학습된 디자인들을 모아서 이제 투디, 그러니까 생성하는 투디 디자인과 또 이제 뭐 림 단면 이런 걸 모아서 이제 캐드 automation을 하는 겁니다. 사람이 설계하듯이 그대로 컴퓨터가 설계할 수 있도록 만들면 결국에 이런 이제 쓰리디 캐드 데이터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도움이 없이. 거기에 기업들과 많은 일을 해보면 결국에 그러니까 쓰리디 데이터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대기업이라고 해봤자 그동안 만들었던 제품의 개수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럼 그런 쓰리디 데이터로는 뭔가를 학습하기엔 너무 역부족이지만 저희가 이런 방법을 통해서 topology optimization과 어떤 딥러닝을 이용해서 새로운 쓰리디 모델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트레이닝 데이터를 위해. 그리고 뭐 이런 데이터들은 이제 그런 공학적인 성능뿐만 아니라 심미성에 대해서 이제 이 경우에는 이제 북미 고객에게 설문을 한 겁니다.
그렇게 하면 그런 디자인들에 대한 어떤 그 심미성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얼마나 고객이 만족하는지 거기에 맞는 아, 그 모델을 통해서 또 각 고객에게 맞는 디자인을 또 추천할 수 있고요. 그럼 그런 추천된 이미지 어, 값들을 통해서 뭔가 고객을 segmentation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자동차의 디자이너를 통해서 이제 rank를 했고요. 그랬을 때 이런 뭐 generative design이 만든 디자인들 중에 이제 어떤 공학적인 성능 그리고 디자이너가 어, 심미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이런 걸 보면 또 Pareto curve를 그릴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이 디자인 같은 경우 디자이너가 봤을 때 가장 멋있다라고 했 는데 stiffness가 이 정도 되고, 근데 디자이너가 좀 이거 별로다라고 하면 stiff 어 맞나요? 반대인가요? Stiffness가 이게 뭔가 잘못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상충되는 값을 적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다, generative design을 하면. 네, 그 다음에 이제 deep generative model, 딥러닝에 대해서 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data driven으로 generative model을 보면 요즘 이제 많이 각광받는 모델이 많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Transformer도 있고 뭐 diffusion model도 있고 이제 StyleGAN이 워낙 또 성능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보면 정말 실사진에 가까운 자동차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음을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엔지니어링 관점에서는 아까도 잠깐 소개를 드렸지만 뭐 내가 어떤 디자인 data set이 있으면 쓰리디 모델들이 뭐 많지도 않겠지만 일단 있는 걸 다 끌어 모아서 generative model로 새로운 걸 만듭니다. 근데 새로운 걸 만들면 우리는 엔지니어링적으로 feasi, feasibility도 봐야 되고 퍼포먼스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만든 거를 다시 해석을 해서 이게 올바르면, 좋은 디자인이면 그걸 generated 된 dataset에 업데이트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다시 또 새로운 모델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공학적인 것들을 넣을 수도 있고요. 또 엔지니어링 디자인 관점에서 또 필요한 건 constraint과 objective를 어떻게 넣을 거냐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원래 딥러닝 쪽에서는 아무렇게나 만들면 되겠지만 저희는 만들었을 때 공학적인 성능이 어디서 어디 범위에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constraint이 있잖아요. Boundary들이. 그런 것들을 어떤 conditional GAN의 관점에서 보면 이제 컨디션으로 넣을 수가 있겠죠. 아, 이번 어 뭐 내가 생성하려고 하는 디자인은 볼륨이 어디서 어디 사이였으면 좋겠어 라고 조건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objective에도 내가 원하는 성능에 대해 loss function에 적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어떤 diversity와 creativity가 또 중요합니다. 엔지니어링 디자인 쪽에서. 그러니까 그래서 만들었을 때 얼마나 기존 디자인과 다르고 창의적일 거냐. 그러기 위해서 어, 어떤 성능적인 것들만 보는 게 아니라, 퍼포먼스만 보는 게 아니라, quality만 보는 게 아니라 얼마나 기존의 데이터와 다르냐를 measure할 수 있는 방법을 loss function에 넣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비행기의 그 날개 디자인을 어, 가지고 새로운 걸 생성을 했는데 뭐 이 논문 같은 경우에 이렇게 diversity를 maximization 할 수 있게 loss function을 했더니 요 데이터 영역에서 벗어난 새로운 novel한 디자인이 나오더라 라는 걸 이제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데이터 기반으로만 사실 학습을 하면 interpolation이거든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벗어나기엔 뭔가 사람이 억지로 loss function을 바꿔주는 게 필요한 거죠. 하지만 결국에 이제 데이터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시중의 데이터를 보면 엔엘피 엄청나죠. 그러니까 뭐 거대 AI 모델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컴퓨터 비전 그래도 꽤 있습니다. 투디 이미지들. 엔지니어링 쓰리디로 가면 이제 현저하게 자릿수가 줄어들죠. 그래서 그리고 심지어 이제 정말 문제점은 있는 쓰리디 데이터도 그냥 다품종 데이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내가 특정한 어떤 내가 자동차를 만들고 싶어. 그럼 자동차 십만 개가 필요한 건데 뭐 자동차 백 개, 비행기 백 개, 의자 백 개 이렇게 모아놓은 데이터밖에 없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조금 의미가 없는 쓰리디 데이터. 이게 이제 사실 엔지니어링 디자인 도메인의 조금 문제점입니다. 그 다음 이제 inverse design을 소개를 드리면요. 이제 최적 설계와 어떤 딥러닝 기반 inverse design을 조금 비교를 한다면 최적 설계는 보통 이제 iterative하게 해를 찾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gradient를 사용하지 않으면 뭐 GA 같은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요. Gradient를 활용해서 하면 뭐 에스큐피 같은 second order의 미분값을 활용을 해서 찾죠. 근데 iterative하게 찾습니다. 하지만 딥러닝을 활용하면 찾는다기보단 생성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real time이죠, 뭐든지. 그래서 사실 근데 iterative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backpropagation을 이용해서 numerical하게 gradient를 찾는 것 대신 backpropagation을 해도 성능이 잘 나옵니다. 왜냐면 정확한 미분값을 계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하지만 이제 지도 학습, 비지도 학습을 이용하면 inverse network 혹은 뭐 cGAN 같은 unsupervised learning을 활용하면 그냥 바로 새로운 디자인을 생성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예시를 보여드리면 좀 시간이 없어서, 원래 그러니까 목적은 y는 에프엑스가 우리가 보통 만들려고 하는 meta model이죠. 그래서 인풋과 아웃풋의 관계를 알고 싶은 건데 사실 x가 설계고 y가 성능이라면 최적 설계 관점에서 알고 싶은 건 성능이 들어가면 x를 뱉어줬으면 하는 겁니다. 어떤 게 최적 설계인지. 근데 이게 역함수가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냥 x pair랑 x랑 y를 거꾸로 해서 학습시키면 학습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일 대일 대응이 아니어서 그렇죠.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배웠듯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되는데 지금 여러 가지의 설계가 동일한 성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역함수가 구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제 기존에 뭐 pre-trained 된 forward 함수 뒤에 역함수를 붙여서 학습하는 방법을 통해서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비지도 학습 관점에서 보면 이것도 쉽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컨디션의 성능을 주면 내가 그 성능에 맞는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어낼 거 아니야 라고 쉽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브레이크 디자인을 했었던 건데요. 그러니까 브레이크의 단면 디자인을 이렇게 생성하는 데 있어서 inverse design을 했더니 바로 실시간으로 내가 원하는 설, 디자인을 해낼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보여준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multidisciplinary로 풀었고요. 그래서 뭔가 어떤 성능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새로운 디자인을 생성해낼 수 있는 inverse design을 했었던 거고요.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결국에 이제 뭐가 가장 좋으냐? 결국에 computational cost를 현저하게 줄일 수 있는 겁니다. 그냥 일 초 만에 찾을 수 있으니까요. 뭐든지. 그리고 비지도 학습을 이용하면 다양한 디자인을 또 찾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기법을 이용해서 요즘 제가 또 저희가 lab이 하고 있는 게 티비 스탠드를 inverse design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이게 끝이 안 나서 구체적인 네트워크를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 부분을 설계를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실시간으로 내가 원하는 이 성능에 맞게 낙하, 성, 낙하를 했을 때 maximum stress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사실 최적 설계 관점에선 볼륨을 minimize 하면서 maximum stress를 만족하는 디자인을 찾고 싶은 거죠. 그걸 inverse로 찾은 겁니다. Inverse로 한 점 한 점 일 초씩 찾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했을 때 Pareto curve를 찾고 동일한 볼륨에 있는 디자인들을 한번 그려봤더니 뭐 이런 식이 되더라 라는 걸 보여드린 겁니다. 네, 이제 결론입니다. 제가 이전은 어, 좀 오래 걸린 것 같은데요. 그래서 결국에 이제 AI 기반의 generative design은 쓰리디 데이터 생성 AI, 그러면 그걸 통해서 X 데이터와 어떤 시뮬레이션 Y 데이터, 그러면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시뮬레이션 에이아이를 만들 거예요. Deep learning based meta model이죠. 그래서 성능을 실시간으로 예측하고 그리고, 그리고 그 모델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inverse design을 이용해서 최적 설계를 실시간으로 생성하는 이런 유기적인 관계를 통해 이제 좋은 데이터를 모을 수 있고요. 이게 con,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Conclusion입니다. 그래서 Data-driven Generative Design 연구 영역을 좀 봐, 보고 느꼈던 건 결국에 그냥 데이터가 제일 중요하구나. Data driven이니까요. 근데 문제점은 저희 engineering design domain에서는 데이터 사이즈가 현저히 작고 quality도 떨어지고 또 diversity 문제가 있습니다. Diversity는 이제 distribution의 문제인데 아, 예를 들어 동그 사실 이 전체 design space에는 동그라미도 있어야 되고 세모도 있어야 되고 별표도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가진 데이터는 예를 들어 기존의 동그라미 디자인밖에 없는 거죠. 여기서 아무리 학습해봤자 세모나 별을 만들 수 없는 거죠. 그리고 같은 쓰리디 엔지니어링 데이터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컴퓨터 vision처럼 benchmark problem도 없죠. 그런 게 조금 있으면 서로 경쟁하고 같이 뭔가 문제를 풀어보면서 어, 저, 어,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그래서 저희도 나중에 이제 목표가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쓰리디 데이터를 한번 다량으로 한번 생성해서 벤치마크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리고 이제 cold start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그 문제를 풀어보려고 하면 초기 데이터는 없거든요. 그래서 아까 앞에서 소개시켜드린 대로 데이터 없이도 뭔가 generation 할 수 있는 것으로 초기 데이터를 만들고 그리고 학습을 통해 계속해서 데이터를 어, 증대시키는 방법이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engineering design을 고려할 때는 feasibility, performance, constraint, manufacturability, 그리고 creativity와 novelty를 고려를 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output quality를 늘려야 되는데 기존의 그냥 쓰리디 generative 모델, 어, 컴퓨터 비전 쪽에서도 그 성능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쓰리디 object는 아직 생성해서 그걸 실제 그 제조업에서 사용할 수 있는 quality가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저희가 physics 기반으로 inverse를 하던지 아니면 바로 쓰리디로 가지 않고 뭔가 이 점 오디, 투디와 쓰리디를 적절히 조합한 그런 좀 아이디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